그럼 심장재활을 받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? 심장재활은 환자의 운동 능력을 효과적으로 회복시킴으로써 첫 번째, 심혈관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을 최대 31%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으며, 두 번째, 심장 질환의 추가적인 진행을 막고 재발의 위험성을 낮출 수 있으며, 세 번째, 심혈관 질환과 관련된 위험인자들을 포괄적이며 효과적인 관리가 가능하게 유지시킬 수 있으며, 네 번째, 심리적인 안정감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다섯 번째, 심혈관 환자의 일상생활 및 직업으로의 조기 복귀에 기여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심장재활의 목표는 결국 가능한 빨리 신체적, 정신사회적 기능을 회복시켜 심장병에 의한 장애를 최소화하는 동시에 심혈관 위험인자들이 관리되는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 나가는 데 있습니다. 결과적으로 심장병의 2차 예방 효과가 있으며 궁극적으로는 사망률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